연세대학교 상담심리연구실에서 조사를 했는데 대한민국 사람 두 명 중 한 명꼴로 완벽주의가 있다고 합니다. 제가 재밌게 봤던 책 중에 네 명의 완벽주의자라는 책에서 네 가지 종류의 완벽주의를 소개합니다. 책 소개 아니에요. 내돈내산. 그냥 제가 읽고 싶어서 읽었는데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일단 저의 완벽주의 영상을 먼저 보시면 좋겠고요. 저의 완벽주의 영상 보시면 제가 원래는 부적응적 완벽주의였는데 적응적 완벽주의로 바뀌게 됐다고 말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책에서는 그거를 불행한 완벽주의와 행복한 완벽주의로 이렇게 나누더라고요. 이 완벽주의 네 가지 유형은 어떻게 갈리냐면요. 자신에 대한 평가가 외부에서 결정되느냐 아니면 내 안에서 결정되느냐. 즉 외부 평가 소재와 내부 평가 소재에 따라 달라지게 돼요. 그리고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 향상 초점이냐 아니면 실수를 방지하고자 하는 예방 초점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. 먼저 첫 번째 유형은 눈치가 빠른 인정추구형입니다. 이 사람들은 외부 평가 소재의 향상 초점이에요. 즉 목표를 이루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외부 평가가 매우 중요한 사람이란 뜻이죠. 이들은 굉장히 성격이 좋아 보여요. 사회성이 좋고 막 상사나 선생님들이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타인의 평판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잘 보이거든요. 그래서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일이 거의 없고요. 이 겉보기에 좀 외향적으로 보일 수 있는데 그렇다고 다 외향인은 아닙니다. 기능적으로 외향이 발달된 것일 수 있죠. 왜? 성취해야 되니까요. 이들은 가장 큰 자산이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인간관계도 좋고 사람들과 잘 협력하고 그들의 피드백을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끊임없이 피드백을 받을, 이거 어때? 이거 어때? 피드백을 받으려고 하고 그렇게 해서 좋은 피드백을 받았을 때 마음이 심히 안정됩니다. 그러다 보니 거절도 잘 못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헌신하고 일이 많죠. 그래서 겉으로는 되게 상냥하게 웃고 있지만 속은 막 타들어가는 경우가 많고 굉장히 지치기도 합니다. 빨리 소진돼요. 그렇게 지쳐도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아야만 내 가치가 증명되는 것 같으니까 인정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죠. 그렇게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하고 사람이 곧 자산인데 어느 날 나를 돌아보면 굉장히 외로워요. 가끔 뭐 혼자 살고 싶기도 합니다. 지치니까 사람들 비유 맞추고 살아야 되니까. 근데 그렇게 못하죠. 타인의 인정과 칭찬이 산소호흡기니까. 아무튼 그래서 이들은요, 되게 사교적이고 친한 것 같지만 묘하게 거리감을 느끼게 해요. 자신을 잘 드러내지 않고 좋은 모습만 딱 보여주려고 하기 때문에 벽이 느껴지죠. 이 사람들이 좀 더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
이 나의 속마음을 조금씩은 솔직하게 표현할 필요가 있어요. 많이는 말고요. 정말 조금씩 천천히 일주일에 뭐 한마디씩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나가는 거예요. 그렇게 진솔하게 내 마음을 나눌 때 외로움도 줄어들고 타인에게 인정받는 것보다는 그 사람 자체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서 관계가 좀 덜 피곤해지고 대화가 즐거워지기 시작할 겁니다. 그리고 막 무리해서 일 욕심을 부리게 되면 결국 일을 그르치게 되니까 과도하게 일이 들어올 때는 다 하지 말고 기분 좋게 딱 거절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들은 어차피 뭐 자기 딴에 기분 나쁘게 말해봤자 별로 기분 나쁜 타입이 아니에요. 그런 캐릭터가 아니야. 애초에 호감형이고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분명 예쁘게 잘 거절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완벽주의 두 번째 유형은 계속 미루다가 막 막판에 몰아서 하는 유형입니다. 이들은 외부 평가 소재의 예방 초점이에요. 그래서 아까 인정추구형은 되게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일하는 완벽주의였다면 요 막판형은 부정적인 평가를 받지 않기 위한 완벽주의라는 거예요. 이들은 임기응변에 뛰어나요. 그래서 미룰 때까지 미루다가 막판에 굉장히 뛰어난 집중력과 능력으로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. 이 사람들은 내가 결정해서 하길 원하고 억지로 주어진 일을 되게 하기 싫어해요. 그래서 주어진 일은 내가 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까지 미루거나 아니면 완성도 있게 일을 하려고 좀 늦어지기도 합니다. 다른 완벽주의자들보다 기준도 더 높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다 계속 고집합니다. 그리고 이들도 타인의 평가가 되게 중요하다 했잖아요. 근데 타인에게 인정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책 잡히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내 체면이 중요해. 완벽한 모습을 보여야 되고 그러다 보니 진실을 좀 숨기기도 합니다. 그러면서도 동시에 반항심이 있고 자기 맘대로 하고 싶어요, 이 사람들은. 왜냐면 타인의 평가가 중요하니까 이 좋은 사람이 돼야 하다 보니 자신의 의견을 막 죽이거든요. 근데 계속 그렇게 표현 못하고 이렇게 쌓이다 보니까 인간의 본능적인 이 자율성이 막 꿈틀거리는 거야. 그래서 내 맘대로 하고 싶은 막 반항심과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 그런 체면, 이 둘이를 막 동시에 내 마음에서 갖게 됩니다. 이들이 일을 미루는 것은 아마 잘하고 싶어서일 거예요. 완벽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부담감이 압도되잖아요. 그러면 시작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. 그리고 이 이상과 목표가 너무 높다 보니까 이 현실과의 이 괴리감이 커지면서 이 상황을 막 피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야. 그래서 미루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들은요, 이 목표를 좀 낮춰야 돼. 현실적인 목표를 갖고 자기 능력도 너무 과소평가하지 말고 좀 자기 확신을 가져야 돼. 그래서 좀 밸런스를 맞추면 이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단 말이야. 그럼 덜 미루게 되죠. 그리고 미루었을 때는요, 변명을 하지 말고 내가 미뤘다는 거 그냥 딱 인정해야 돼요. 미루고 있는 내 마음을 내가 나라도 좀 봐줘야 돼. 아, 나는 게으르구나 하고 자책하기보다는요, 언어를 바꿔서 아, 나는 잘하고 싶었던 거구나.
아유, 내가 목표가 높은 사람이구나 하고 관점을 좀만 바꿔주는 겁니다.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하루에 할 일을 좀만 계획적으로 세워서 차근차근, 또 목표 너무 높게 잡지 마. 새벽 다섯 시 기상 이러지 말고 그냥 현실적으로 차근차근 작은 일부터 성취해 나가는 습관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에 나머지 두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웃음을 주는 따뜻한 상담사 웃다였습니다.